자, 윌의 공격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수민호가 키무라에게, 다시 수민호. 머리를 짧게 자르고 나온 모습인데요. 외곽에서
올려놓습니다. 스기우라. 수민호가 다시 한번 올려놓는데요. In and out, 김태관 리바운드. 자, 김태관 걷어냅니다. 인사이드에
안쪽에 김준성.
김준성 올려놓습니다. 첫 번째 득점 24초 만에 나옵니다. 기무라 킥볼.
자, 오히려 데상트는 박진수 선수를 초반에 일단은 내보내지 않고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대로 올려놓고요.
이메무라, 이마무라 씨는 안 들어갔고요.
김준성, 김태관에게
아, 김준성!
집어넣습니다.
오늘 자신감 좋아요.
수민호 몸을 부딪히고요. 이마무라에게 그대로 올렸습니다. 성공!
윌의 첫 득점. 그리고 김태관. 안정환 스크린 받고요. 다시 한번 김태관.
키무라의 수비. 안정환 지금 벗겨내고요. 올렸는데 늦었습니다. 자, 일단은 키무라 선수를 저희가 아까 뭐 장난스럽게 얘기하긴 했지만은 사실 디펜스 능력을 따지면은 아마도 디펜스 top 3 안에 키무라 선수가 분명히 들어갈 정도로 수비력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렇습니다. 정말 신장과 관계없이 어떤 선수가 오든 본인의 지역에서 그 수비의 역할을 해주는 선수고요.
그렇습니다. 키무라의 수비력 그리고 나머지 선수들의 공격력. 자, 수비로 1점 넣었고요. 그대로 박진수 집어넣습니다.
들어오자마자 득점을 성공시키는 박진수.
키무라 빼주고요. 아, 박진수 읽어냈어요. 아, 다시 한 번 뺏은 이마무라. 나왔다고 이마무라 두 볼 성공! 이마무라. 자, 볼파 그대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김태관, 키무라.
다시 득점.
아, 역시 키무라가 저기 드라이빙을 하다가 순간을 돌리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렇죠.
그만큼 하체의 힘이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시야도 좋고요.
자, 순간적으로 한 단에 걸리는 하중이 몇 톤의 수준인데 그것을 회전력으로 이겨낸다는 것 대단한 하체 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인사이드 김준성 넣어줄 때.
아, 김준성의 손을 지나갑니다. 아, 선수들도 약간 웃고 있어요.
그렇죠.
이게 전문용어로 이제 알깍이라 그러거든요. 네, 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마무라 성공!
자, 그리고 안정환 선수와 박진수 선수가 조금 전에 김준성 선수를 바라보는 눈빛이
박진수, 아, 역시 박진수, 아! 박진수 선수가 참 대단한 게 플레이 스타일이 big man인지 small man인지 헷갈릴 정도로 사실 인사이드와 아웃사이드를 골고루 공략을 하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꾸준 일도 또 마다하지 않는 모습이고요.
그렇습니다. 외곽 그리고 호피한 덩크까지. 자유투 1구 성공!
그리고 재빨리 본인의 수비를 찾아갑니다. 키무라.
키무라 찬스를 보고요. 흔들어주고요. 수민호 올려놓습니다. 수민호! 수민호!
수민호의 catch and shot 2포인트. 그리고 박진수 다시 한번 안쪽에 넣어줄 때 이번에는
아, 키무라의 파울. 자, 지금 overguarding을 하려고 김준성 선수를 앞으로 나가는 과정에서 네, 옷을 잡아 끌었어요.
그렇죠.
사실 뭐 저희 눈에 너무 정면으로 보였어가지고 저희가 약간 뭐라 하기엔 좀 미안했습니다.
네.
김준성 그대로 post up. 아, good 수비! 이마무라! 이마무라 good defense! 하지만 수민호의 터치아웃. 아, 이마무라, 키무라. 자, 이 두 선수들 사실 윌의 가장 큰 강점은 공격력, 조직력도 있지만 전 디펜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남은 시간 얼마 없었는데요.
김태관,
다시 잡는 데상트 그리고 박진수.
박진수 올렸습니다. 수민호 뺐고요. 이마무라 라인을 보고 편안하게
이마무라. 리바운드 김태관 외곽에 박진수.
노파울. 박진수가 뺐고요.
아, 박진수
아, 키무라 리바운드. 키무라 두 번.
이마무라가 살려냈고요. 라인 확인 후에 다시 키무라. 수민호 2포인트. 리바운드 박진수.
자, 약간씩 짧아요 지금 윌은 전체적으로. 박진수 두 번. 수민호 리바운드. 키무라 빼주고 이마무라 올려놓습니다. 박진수. 자, 미스매치. 키무라 선수는 어느 선수나 맞붙어도 미스매치인데 문제는 밀리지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도 물론 파울이 나오긴 했습니다만은 힘과 힘싸움에서도 쉽게 밀리는 모습을 보이지 않는 키무라 선수였고요.
자, 사실 1, 2, 3라운드까지만 해도 키무라 선수 상대로 post up을 많이 했어요, 다른 팀들이.
그렇죠.
하지만 4라운드 때부터는 안 합니다. 왜냐하면 키무라 선수의 수비력이 워낙 좋기 때문에. 자, 자유투 1구 박진수.
성공!
점수를 동점을 만들었고요.
그대로 이마무라. 그대로 걸렸는데, 아, 공격권 바뀝니다. 자, 이마무라의 턴오버. 김라 선수 들어옵니다. 안정환 선수 역시 들어왔고요.
자, 그리고 데상트는 바로 이 선수죠. 안정환 선수의 손끝이 살아나야지만 경기를 좀 더 수월하게 풀 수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자, 키무라를 벗겨내는 김태관입니다.
역전에 성공하는 데상트.
수미로. 아, 안정환 수비! 김준성 성공!
안정환의 멋진 디펜스, 김준성의 두 포인트.
비었어요. 넘어졌어요. 김태관이 그대로 올려놨습니다.
수비로.
김태관 스피드! 다시 한번 리바운드. 김준성 여의치 않았고요. 안정환이 바깥에서 공격 기회를 노립니다. 김준성, 김준성, 키무라의 수비! 아, 키무라! 살짝 아깝습니다. 키무라가 바로 이런 수비예요. 밀리지 않으면서 슛을 올라가는 손을 순간적으로 건드리거든요.
그렇습니다. 한 명. 네, 일단 자유투 one shot, 김준성.
김준성 침착하게 성공.
성공.
데상트는 아직 파울이 하나도 없어요.
그렇습니다. 공격권 그대로 살려냅니다. 데상트 박진수.
박진수, 인사이드 김준성. 아! 턴오버 공격권이 윌로 넘어갑니다. 자, 작전을 지금 지시를 하고 있는데요. 과연 윌의 작전은 무엇일지 가고요.
빠르게 넘어오고요.
아, 찬스 났어요. 두 번!
리바운드 김태관, 다시 박진수. 자, 스크린을 부르는데요. 안쪽에 패스!
안정환 성공!
박진수 안정환의 콤비 플레이.
이마무라. 아, 약간씩 크리크가 다시 벌어지고 있습니다. 안정환, 박진수. 자, 박진수 post up을 하는데요. 밀리지가 않아요. 이마무라 제치고 놓지 못했고요. 키무라가 빼줍니다. 위험했어요.
이마무라 45도 two point 시도.
아, 약간씩 계속 같은 방향을 막고 있어요. 약간 오른쪽 뒤쪽을 막거든요. 이마무라의 슛이.
그렇습니다. 정말 조금씩 벗어나고 있는데요. 박진수의 공격. 시간 얼마 없고요.
자, 공격 시간 D2. 아, 박진수이 들어갔어요. 박진수 성공!
야, 지금은 박진수 선수 공중에서 안 내려왔어요.
자, 그리고 올려놓는 수비가
2포인트. 다시 석점차.
그리고 안정환 다시 박진수. 오늘 박진수 컨디션 좋아 보이는데요. 이번엔 어떨까요?
아, 박진수에게 다시 한 번, 아! 이마무라 shot clock 다시 한 번! 아! 이마무라 대단합니다! 이마무라! 자, 박진 선수가 넘어지면서 팔꿈치로 지금 좀 착지를 했는데요. 이마무라 선수가 일단은 네, 사과를 하고 박진 선수가 웃으면서 받아줬습니다.
그렇습니다. 박진수 선수의 높이도 대단한데 이마무라는 또 날아올랐어요.
아, 박진 선수 하면은 사실 저희 3x3 리그에 이 호쾌한 덩크, 그게 상징인데 이마무라 선수가 그 덩크를 이겨내버립니다.
그렇죠.
박진수 자유투 1구. 박진수, 아!
다시 잡아서 그대로 리바운드 2개 추가.
본인 다시 한번, 아, 들어가요! 집어넣습니다!
리바운드 2개 추가하는 박진수. 득점까지 만들어냈고요.
아, 성공! And one!
수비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돌파 능력도 있다는 것을 스스로 증명해내는 키무라. 그리고 작전타.
자, 지금 이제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사실 윌이 유리할 수밖에 없어요. 윌은 나이들이 다 20대 초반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초중반인데 데상트 범퍼스 같은 경우는 나이들이 조금 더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30대를 넘어간 선수도 있기 때문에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윌이 조금 더 잡고 흔들 거란 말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데상트가 적당한 타이밍에 타임아웃을 부르고 또 이러한 완급 조절을 어떻게 이끌어낼지 지켜봐야겠습니다.
그리고 또 데상트 선수, 지금 현재 뛰고 있는 안정환, 김태관, 김준성, 박진수 이 4명의 선수들로 뛰는 라인업은 또 첫 경기란 말이에요.
그렇죠. 자, 보세요. 윌은 이미 나와 있어요.
그렇죠.
빨리 뛰고 싶은 거예요. 저는 20대 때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렇죠. 키무라의 and one 자유투 one shot.
키무라 자유투 one shot. 키무라, 아, 나갔어요.
리바운드 안정환. 현재 석점 리드하고 있는 데상트 범퍼스. 안쪽에 다시 한번 김준성. 빙글 돌면서 왼손. 리바운드 김태관.
김태현 리바운드. 자, 일단은 지금 라인업의 신장이 잘 작용하고 있는 데상트 2포인트 집어넣습니다. 자, 셧아웃까지 5점.
자, 역시 안정환의 손끝이 데상트에게 좋은 기운을 이끄는데요. 수비는 어떨까요? 리바운드 안정환, 김태관.
아, 이마무라 올렸습니다.
점수는 이제 넉점차, 남은 시간 3분.
김준성 포스터 그대로 스기우라를 제치고 걸립니다. 다시 한번 리바운드, 오펜스 리바운드가 차곡차곡 들어가는 데상트 범퍼스 김태환 성공! 전화까지 넉점.
윌의 스기우라.
두골! 점수 석점차. 아, 안정환 선수 지금 공을 살짝 나갔어요. 이마무라가 칠 줄 알고 살짝 손을 뺐는데 이마무라가 팔이 안 닿았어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순식간에 팔을 잘 뺐던 윌의 이마무라 선수였고요.
안정환 선수 아쉬웠는데요. 키무라의 공격. 올렸습니다.
이번에는 완벽히 신장 차이로 선수가 득점했고요.
이마무라 본인이 올려주셨어요.
그리고 포효합니다.
둘 다 한 번씩 주고받습니다. 김준성, 김준성, 포스터, 김준성, 스기우라 상대로 집어넣습니다.
아, 김준성 오늘 좋아요.
전화까지 한 2점. 스기우라, 키무라.
분위기 점점 뜨거워집니다.
따라가야 돼요. 키무라 걸렸고요. 발 맞고 나갑니다.
안정환의 수비 성공.
블랙볼. 자, 블랙볼 건반이 되고요. 윌에게는 다시 한 번의 공격의 기회가 주어집니다. 남은 시간 4초. 다시 11호가 짧게 이끌어내고요. 그대로 벗어납니다.
아, 놓쳤어요.
뺏어냅니다. 스기우라 올려놓고요. 집어넣어야 돼요. 키무라, 키무라,
아, 키무라가 날아가요. 아, 키무라의 리바운드.
키무라. 제발 넣어줘야 돼요. 스기우라 성공!
스기우라 슈퍼.
점수 석점차.
남은 시간 1분 10초.
2점만 되면 끝입니다. 데상트, turnaround, 아니네요. 쳤는데요. 스기우라.
볼 지켜내고요. 키무라.
키무라가 차분하게 빼주고요.
스기우라.
오픈조!
그리고 안정환, 박진수 가나요?
박진수 침착하게 두 포인트를 올려놓고요. 안 들어갔어요.
다시 한번 갑니다. 스기우라!
스기우라! 점수 1점 차!
순식간에 한 점 차.
양팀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와, 재밌다!
자, 남은 시간 38초, 순식간에 한 점 차.
안정환, 자, 두 포인트를 선택할지, 원 포인트를 선택할지.
안정환 그대로 갑니다.
아, 걸렸어요!
아, 걸렸어요. 걸렸어요.
걸렸어요! 자, 이거 모릅니다. 침착하게 두 번, 성공! 수비로 역전합니다! 안정환, 김준성, 포스터.
자, 데상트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요.
자, 동점이라도 해야 돼요. 동점합니다! 남은 시간 12초!
일단 동점.
늘면 끝납니다.
한 골 넣는 팀이 승리합니다.
자, 그대로 이마무라!
비었어요.
오픈투!
안정환 리바운드!
리바운드! 성공!